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언니, 여자친구가 왔어!
꿈쩍도 안 하는데요.
간니닌니 다이어리. 구독은 필수!
니물 여러분, 여름방학 즐겁게 보내고 계시죠? 간니닌니에겐 이번 여름방학이 너무 짧아서 하루하루를 꽉 채워 놀아야겠다는 굳은 신념으로다가 보내고 있죠. 제주도 외갓집에서 과연 간니닌니는 하루 종일 뭘 하면서 지냈을런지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지금 이곳은 바로바로 간니닌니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가 운영하시는 과수원입니다. 과수원 전체가 비닐하우스로 덮여 있고요. 그 안에 한라봉, 레드향 등 밀감 중에서도 고급인 특수 품종을 재배하고 있죠.
지금 할아버지 할머니 과수원에 왔어요. 여기는 한라봉도 있고 여기는 포도도 있고.
오랜만에 온 과수원, 간니닌니 신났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오니 옛날 생각도 나고 좋네요.
이따가 이렇게 이만큼 커지면은 따서 먹어볼 거야.
바로 아래로 처지지 않게 하는 디테일한 작업 결과물입니다.
언니가 없어졌어요. 언니야, 언니야, 대머리 깎아라.
겨울마다 한라봉, 레드향 등을 늘 보내주시는데요. 먹을 때는 그냥 맛나게 먹곤 하는데 막상 과수원에 와보니 이 더운 날 그것도 비닐하우스에서 과수원 운영을 하시는 할머니, 할아버지를 걱정하면서 오늘 응원차 간니닌니가 들른 겁니다. 착해요, 간니닌니!
언니, 여자친구가 왔어!
꿈쩍도 안 하는데요. 왠지 이쪽이야.
맛있겠다.
자,
언니를 계속 찾고 있는 닌니 지금 숨바꼭질 중입니다.
간니 힌트 한번 줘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러. 잡히면 알지? 내 까만 안 되겠다. 지금 덥단 말이야. 비닐하우스라 너무 덥다고. 빨리 나와.
이렇게 아래. 어? 어? 저쪽인가? 어딜까?
언니 힌트!
자비롭지 않은 간니, 힌트도 하나도 안 주고 말이죠. 계속 허탕 중인 엄마와 닌니.
못 참겠다 깨꼬리.
어디 숨었어? 나와봐요.
정말 꼭꼭 잘 숨었는데요? 아이고, 이 넓은 곳에서 근데 어떻게 찾아요? 유유.
어, 저기 있다.
어디 어디?
오, 찾았다! 찾았어! 사실은 간니가 바깥으로 나와준 거죠.
여기 쪽에 제일 끝에 숨었어.
어.
여기 숨어 있다가 닌니가 못 찾겠다 깨꼬리 해가지고 일로 왔어요.
이번엔 닌니와 엄마가 함께 숨을 차립니다. 아이고, 숨차다 숨차. 아이고, 아이고, 좀 천천히 가자.
어디로 갈 거야?
어휴. 리나, 그만.
닌니야 어딨니? 빨리 와!
숨어, 숨어. 리나, 리나, 그만.
이거 스릴 넘치는데요?
스톱, 스톱.
왜 끝까지 들어가? 이 녀석이!
줄 같아 이거는.
말을 해! 말을! 뭐라고? 안 들려! 찾기 쉽게 앞으로 갔다가 다시 걸음아 나 살려라! 하고 뛰어가고
까꿍. 엄마는 찾았고 리은이 찾아봐.
나 여기 있지롱.
<laughs> 닌니 승. 1대1.
숨바꼭질 땀 흘리며 한창 하고서는 창고 앞에 있는 대형 선풍기 바람 맞고 있습니다. 엄마야, 저 돌은 외계인? 는 아니고 간니닌니 외할아버지께서 과수원에서 준 돌입니다. 진짜 대박 신기하게 생겼죠?
외계인 같다, 외계인.
이거 공룡 그 머리 같아요. 눈도 있고.
티라노사우루스.
멀리서 외할머니가 작업을 마치고 오고 계십니다. 고생하셨어요, 외할머니! 바로 어딘가로 가자고 하시는데요. 바로 무화과 열매를 닌니에게 직접 따보라고 하시네요. 닌니 세상 태어나 처음으로 따보는 무화과. 사실 맛도 처음 봅니다. 엄마 입맛엔 너무너무 맛있는데 아직 우리 닌니에겐 무리인가요? 무농약 무화과 대박 맛있어요. 이게 마트에서 사먹는 무화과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무화과 먹어볼게요.
MR.
ASMR. <laughs>
맛있어요?
대박.
어제 먹은 것보다 더 맛있죠?
진짜 맛있어.
껍질째 그냥 먹을 수도 있는 너무나 부드러운 간니닌니 대표 무농약 무화과! 판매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냥 가족끼리 먹는 무화과입니다. 농장에서 시원하게 등목도 하고 재밌게 놀다가 다시 외가댁으로 들어와 잠시 쉬었다 다시 외출! 어우, 선글라스 멋져 멋져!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요? 바쁘다 바빠 간니닌니. 이번엔 어딜까? 응? 뭐니뭐니? 자, 빠르게 가봅니다. 슝슝. 아하, 이곳은 간니닌니네 외삼촌이 운영하시는 호텔인데요. 함덕해수욕장 바로 앞에 있는 비치스토리 호텔입니다. 간니닌니가 제일로 좋아하는 곳이죠. 일단 시원해서 엄청 좋고 또 외삼촌이 계셔서 더 좋고요. 오잉, 대형 곰돌이 안녕. 여기저기 곰돌이들이 반겨주네요. 깔끔하다 깔끔해. 시원시원.
꼭 이곳에 오면 저 의자에 앉아 사진을 찍는 간니닌니입니다. 간니닌니가 어릴 적부터 이 삼촌네 호텔에 오면 청소 도와준다고 열심히 외삼촌 쫓아다니면서 청소도 엄청 잘했었거든요. 지금도 그렇게 하냐고요? 천만에 만만에 콩떡! 호텔에 들어오자마자 객실로 들어가 대자로 뻗어있기 일쑤죠. 많이 컸어요, 간니닌니가. 함덕해수욕장 바로 맞은편에 있어서 수영복 입고 바로 다닐 수 있는 그런 편한 곳이에요. 규모는 작고 고급 호텔스러운 분위기는 아니지만 제주도의 따뜻한 정을 담뿍 느낄 수 있는 정감 넘치는 곳입니다. 와우! 함덕해수욕장! 정말 힐링 제대로! 바라만 봐도 힐링이 막 되네요. 그냥 보고만 있을 순 없죠. 바로 들어가야죠. Go go go! 간니는 물놀이 한창 하다가 모래놀이 한다며 모래성을 쌓고 있습니다. 근데 닌니는 어딨어? 닌니야, 어딨니? <laughs> 여기 있네요. 사촌 언니 옌니와 함께 따로따로 모래성 만들고 있습니다. 아이고, 간니 언니랑 같이 만들면 좀 좋아. 닌니는 옌니 언니랑, 간니는 이모랑 같이 따로 모래성 놀이 삼매경. 근데 닌니 어디가? 어디를 헤매고 있어? 뭔가를 찾고 있는데요. 아하! 여기 고동도 있고요. 작은 새우들도 있어요. 어그그 귀요미들! 게도 있어요. 와우! 시원시원한 파도. 아, 정말 바라만 봐도 너무 좋지 않나요? 열심히 물놀이 하던 간니가 갑자기 나와서는 지금 뭐라 뭐라 중얼거립니다. 뭐라고 했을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바로바로 엄마 배가 너무 고파요. 바로 치킨 시켜주시고 양념 반 후라이드 반 비주얼 끝내줍니다. 가볍게 먹방 선사하다가 신비아파트 드라마를 본방사수해주시고 이제야 드디어 호텔방으로 들어가 잠을 청합니다. 이 녀석들 오늘 하루 정말 버라이어티 했네. 재밌었지 간니닌니? 좋은 꿈 꿔요. 우리 니블 여러분들도 남은 여름방학 즐겁게 보내세요. 하트 뿅뿅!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